한번 떠먹어가지고 깨끗하게는 안 나오겠네요. 먹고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솜분 씨푸드 왔어요. 예, 호이강에 있는 솜분 씨푸드. 음, 저희 트래블 투게더 프로그램 이용해가지고 나머지 써야 되거든요. 음, 여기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만들어졌고, 예, curry crab이 유명하죠. 가격은 좀 비싸요. 음, recommend. 이거 껍데기 두껍습니다. 가격은 이렇고요. 이게 가격이 잘 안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메뉴 찍어와요. 예, 다 recommend고요. 예, 천이백 밧 라지네. 예, 그거는 crab 메뉴들. 예, 어떤 메뉴들이에요. 밖에 보면 살아있는 crab들 묶여져 있어요. 즉석에서 신선한 걸로 요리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코로나 때도 식당 열고 있을 때는 다 열고 있었어요. 여기는 장사 되더라고요. 그렇게 많이 안 돼서 그렇지. 예전에 많이 붐볐는데 덜 붐비더라고요. 덜 붐빌 뿐이지 지금은 뭐 괜찮아요. 매주 찍고 주의. 어, 이거 이게 랍스터가 아니에요. 큰 새우. 브라운하고 그냥 새우하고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구분 잘 못하겠네요. 하여튼 민물새우가 브라운인가 잘 모르겠네요. 이거는 피시. 은근히 그 중국 화교들, 태국에 사는 화교들 좋아해요. 생선. 꼭 하나씩 시켜 먹더라고요. 가격대가 crab보다 비싼 것 같더라고요. 어, 구이, 생선구이 요리.
Fish 요리가 많네요. Crab 아니면 fish가 많아요. 새우도 있고, 새우는 어딜 가나 있으니까요. Squid하고 shell도 있어요. 어, 굴 요리. 가격이 일반 식당들보다는 조금 더 비싸요. 잘 돼 있거든요. 어, 밑, 밑, 밑에도 파나? 어, 이런 요리도, vegetable도 여기도 팔고요. 번호가 백일 번까지 넘어왔네요. Morning Glory 있고, 음, 음. 또 recommend 메뉴들 쭉 나와있죠. Fish. 어. 그림이 나와 있어가지고 메뉴 정하는 건 쉬운데 사전에 뭐 시킬지 메뉴 알고 있으면 그 전에 금액 산정해가지고 계산하면 되겠죠. 어, 어, 음, 음. 아쉬운 게 중국어로도 다 돼 있는데 영어로도 돼 있고 일본어로 돼 있는데 한국어로 안 돼 있는 게 아쉽네요. 예, 이상입니다. 지금 메뉴 기다리고 있고요. 분위기는 이래요. 저번에 이 층에서 먹었는데 이 층이 있고요. 기다리는 곳이 있습니다. 사람들 예전에 넘쳐났는데 지금은 좀 없네요. 어, 한글 적혀져 있다. 라차다 지점. 어, 적혀있네요. 일곱 개가 있나? 여덟 개가 있구나. 디저트 메뉴입니다.
Beverage 있고요. 예. 메뉴가 천천히 나와가지고 지금 이미 떠, 떠먹었어요. 그 게 살 들어간 볶음밥이랑 불, 불 들어가 있죠. 화로랑 이거는 꿍, 새우. 네, 지금 벌써 한번 떠먹어가지고 깨끗하게는 안 나오겠네요. 먹고 있습니다. 자, 먹을게요. 솜분 씨푸드예요. 아까 여기 지금 정리되어 있네요. 디스카운트 하는 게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솜분 씨푸드, 어, 벤토도 파네. 이렇게 막 세일하고 있죠. 프로모션하고 있죠. 세일이 아니라. 근데 칠 퍼센트 붙습니다. 칠 퍼센트. 브이에이티 칠 퍼센트 붙어요. 조심해서 지켜야 됩니다. 저거 세금 안 붙는다고 그랬는데 칠 퍼센트 나중에 붙더라고요. 따로 별도로 붙습니다.
And it feels so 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